응? 응? 아, 발짝이 발짝. 어떻게
아니야, 괜찮아.
어떻게 해줄까? 울 것 같아. <laughs> 울 것 같지 않아? 아니야? 왜, 소우야, 어떡해. 불편하지? 너.
서우야, 아이고 좋아.
아이, 예뻐. 아이, 예뻐. 뭔가 언짢은데, 지금. <laughs>
서우야, 이거 뭐야?
아, 귀여워.
새 옷이네.
내가 더 신기하지? 감은 떨어졌는데, 애기? 아, 서우 놀리려고.
철저한 무시.
어. 좀 옆으로 가는데? <laughs> 재밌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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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소야 너무 세다. 너무 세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자, 자, 손 꼭 잡고, 자, 한번 흔들어봐. 자, 엄마. 응? 또 왜?
너무 귀여워서 내 새끼.
아우, 잘 넣어. 아이고, 이쁘다. 응, 응, 응. 아, 아우, 재미 좋지? 이렇게 잘 놀아야지. 그지? 이게 잘 놀아야지. 서우야, 우리 서우 할머니가 사랑해. 사랑해. 우리 서우, 할머니가 많이 많이 사랑해. 아구, 잘 노네. 오이, 응. 아구. 이렇게 누워있으니까 너무 좋지? 좋지? 이렇게 누워있으면 좋잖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유, 어휴. 나는 기분 좋지? 이렇게 누워있으면 되게 좋아, 서우야. 이렇게 누워있자. 응? 아구? 아기? 네가 서우구나? 나는 팬더야. 나는 아주 먼 나라에서 왔어. 너를 보기 위해서. 그래서 너무 보고 싶었어. 서우야.
아, 웃겨.
서우야, 우리 같이 놀까? 어떻게 될까? 랄랄라, 랄라라, 랄라, 윙, 윙. 나랑 노니까 재밌지? 아이고, 아이고, 재채기도 할 줄 아네. <laughs> 서우야,
서우 웃어?
응. 까꿍까꿍. 서우야, 내가 내려줄게. 까꿍. 까꿍.
응? 우와, 이제 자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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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반, 골반. 아이고, 손 좀 봐. 귀여워 죽겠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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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손가락이야. 엄마 손가락이야. <laughs> 아기 귀여워. 아기 귀여워. 아기 이뻐, 이뻐, 이뻐. 아기 이뻐. 아기 이뻐. 아기 이뻐. 아구 이뻐, 아구 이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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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서우 손가락. 서우 손가락. 서우 손가락. 서우 손가락. 서우 손가락. 신서우. 신서우. 룰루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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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루랄라. <laughs> 글자 읽을 줄 알아? 재밌어? 아이구야, 아이구야. 맛있겠다. 어, 친구야.
음. 어때?
맛있어.
괜찮아?
응,
간은?
완벽해.
일단 먼저 오리지널대로 먹다가 맞게 넣으면 될 것 같아.
응,
오일 다 먹어도 돼.
응.
아니, 다 먹어야 돼. 올리브유야.
어,
아, 트러플 오일 좀 한번 진짜 사고 싶었는데 나도.
비싸잖아, 근데 그거.
그러니까 나 트러플 좋아하니까.